이 그림의 제목은 세계적인 슈퍼스타가 된 코로나예요. <laughs> 슈퍼스타 됐잖아. 코로나보다 더 전 세계 사람들한테 주목받는 게 어디 있어. 얘가 너무 그동안 집중을 못 받았거든. 바이러스라고. 그래서 이제 오야, 이번에는 내가 아주 슈퍼스타가 되고만 해서 온 세계를 휩쓸어서 슈퍼스타가 돼서 얘 신났어. 이거 봐. 어우, 반짝이를 입고 막 난리 났어요. 지들끼리. <laughs> 자, 코로나를 너무 무서워하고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하고 미워하고 아파하니까 잘 안 사라지죠. 코로나가 어떤 존재든 미워하면 코로나조차도 사라지지 않아요. 사람들이 집중해주면서 미워하잖아. 그냥 인정을 안 해주고. 코로나란 존재가 있구나가 아니라 너 왜 나왔어? 꺼져버려. 코로나 박멸! 이러니까 얘가 절대 이렇게 아, 나 슈퍼스타 됐네. 집중받았네. 사랑이나 미움으로 집중하는 건 똑같은 거예요. 누군가 여러분을 미워할 때 기뻐하세요. 사랑받는 거랑 똑같은 효과가 있어. 집중받아서 커지려고 하는 거야. 내 에너지가. 남을 갖다 미워하는 사람은 자기 에너지를 남을 주면서 다 뺏기고 있는 사람이야. 어리석은 사람이에요. 남한테 집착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죠. 사랑이 집착이에요. 에고의 사랑이. 어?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건 뭐냐? 끊임없이 참회하고 자기 열등의 아픔을 인정하는 거지. 그렇게 열등의 아픔을 인정한 사람은 이 코로나를 보고도 아픔을 느끼고 그 존재의 아픔을 인정해주면서 담담히 받아들이지 미워하지 않거든요. 근데 마음을 안 보니까 미워해서 슈퍼스타를 만들어준 코로나에 대해서 인정해보자고. 이렇게 슈퍼스타가 된 코로나를 미워하지 말고 인정해서 그 존재를 인정해서 빨리 사라지게 하자는 염원으로 한번 그려봤습니다.